내 아들아, 네 아버지의 훈계를 듣고 네 어머니의 법을 무시하지 마라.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아버지, 어머니는 사실 하나님을 나타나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내 아들아, 네 아버지의 훈계를 듣고 네 어머니의 법을 무시하지. 훈계와 법. 그러니까 이것도 역시 뭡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계명, 교훈, 말씀, 진리. 그러니까 거기서 벗어나지 말아라. 특히 훈계, 말씀을 통해서 듣는 책망, 말씀을 통해서 듣는 가르침, 이걸 잘 들으라. 또 법을 무시하지 마라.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을 가장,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 완전해요. 하나님 말씀 완전한데 우리가 그 하나님의 법을 무시하는 경우가 많이 있죠. 내 경험이나 아니면 이 세상의 지혜나 지식에 더 그걸 우월하게 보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어때요? 하나님의 법을 무시하고 내 생각, 내 경험, 나의 어떤 그릇, 나의 그 어떤 인간적인 그러한 생각으로 뭔가를 자꾸 결정하고 바라보면 무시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여기서 내 아버지 어머니라고 하는 것은 아까 언급한 것처럼 하나님을 지칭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에 대해서 이 부성, 아버지의 마음, 또 마치 어머니처럼 우리를 보살펴 주시는 분이에요. 그러니까 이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속성을 가지시고 우리 그리스도인들, 성도들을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셔요. 그래서 우리는 내 아들아, 내 아버지 훈계, 내 어머니의 법, 내 아버지, 내 어머니. 그러니까 너의 하나님, 너의 하나님이었네. 너의 주님. 예. 우리는 항상 하나님의 말씀의 훈계와 이 말씀의 이 법, 이 계명을 주의 깊게 살펴봐야 돼요. 그래서 그것이 내게 내 자신이 그러한 훈계와 법을 내 기준으로 판단하지 말고 하나님의 훈계와 법을 무조건적으로 받아들여야 됩니다. 그래야 문제가 없어요. 그래야 문제가 안 생기는 거예요. 예. 그러나 훈계를 듣기 싫어하고 훈계를 거부하고 하나님의 훈계를 내 마음, 내 기분에 내키지 않으니까 이걸 그냥 하찮게 여겨요. 훈계를 싫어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반드시 그로 인해서 어려움이 생겨요. 그 다음에 내 어머니의 법, 법은 지키는 거예요. 자, 이 세상에서도 이 법이라고 하는 것은 그 법을 지키지 않았을 때 반드시 문제가 생기죠. 그 법을 지키지 않으면 그 지키지 않는 것으로 인해서 불법이 돼버리고 그로 인해서 엄청난 문제가 생겨요. 똑같습니다. 우리가 사람이 하나님의 계명을 무시하면 반드시 그 계명을 무시한 대가를 치르게 돼 있어요.
예, 이거 우리가 이거 조심해야 돼. 자, 많은 이 교회, 그러니까 자, 우리 시대 기독교는 이 훈계와 법을 무시해요. 예, 그냥 인간의 감정, 체험, 인간의 어떤 그 자기 스스로 그 타락한 내면에서 나온 걸 가지고 말씀과 이 계명을 무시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가 영적으로 어떻게 됩니까? 혼란스럽고 자꾸 하나님 기뻐하지 않는 그 길로 자꾸 교회가 가죠. 기독교가 그렇게 흘러가요. 예. 그러면 결국 개인도 마찬가지가 되는 거예요. 자, 이러한 훈계와 법을 무시하지 않을 때 그게 우리가 하나님을 공경하는 것이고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는 것이고 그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거예요. 듣기 싫어하고 하나님 말씀을 무시하는 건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이고 하나님이 전혀 하나님 기뻐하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 싫어하는 거죠. 싫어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하나님과 등을 돌리는 겁니다. 예. 자, 그것은 죄가 되는 겁니다. 우리는 매 순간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계명을 기뻐하고 감사하고 항상 그게 언제나 최우선이 돼야 돼요. 예. 그럴 때 하나님 기뻐하십니다. 예. 모든 사람이 이러한 하나님 말씀을 잘 듣고 계명대로 산다면 얼마나 그 개인의 삶이 복될 거예요. 분명히 복될 거고 많은 죄악된 문제들이 생기지 않아서 그 삶이 평탄하고 안전하고 그 인생 자체가 참 평안한 그런 인생이 될 겁니다. 자, 우리는 이 잠언의 말씀을 계속해서 한 구절 한 구절 깊이 살펴봄으로 우리가 이 땅에서 지혜롭게 현명하게 하나님이 주신 모든 복과 은혜를 풍성하게 누리길 바랍니다. 자, 오늘 잠언 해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